공무원 시험을 준비해야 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인강을 들으면서 독학을 먼저 하느냐, 아니면은 학원을 다니면서 약간 짜여진 일정에 자신을 맡기느냐, 이 두 가지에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먼저 독학을 한다는 것은 저도 그랬지만 이제 인터넷 강의를 주로 들으시면서 자신이 스스로 공부 스케줄을 만들고 그 스케줄을 따라서 시간 관리를 해나가는 수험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독학이 더 어울리시는 분들은 이제 시간 관리 능력이 있으시고 계획적인, 조금 계획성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독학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만약에 조금 시간 관리를 능동적으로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나 뭔가 짜여진 일정에 움직이는 걸 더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학원에 가서 공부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수험 기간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이다 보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공시생은 1년에서 2년 정도? 일반적으로 그렇게 수험 기간을 잡습니다. 제 유튜브를 이제 대학생들도 많이 들어보실 것 같은데요. 대학생들의 경우 3학년 때 일반적으로 휴학을 내고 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3학년 1학기 때 휴학을 내고 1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공무원에 합격하면 바로 공직에서 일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저처럼 임용유예를 내고 학교를 마저 다니고 졸업한 다음에 공직에서 일을 하셔도 무방하기 때문이죠. 다음으로는 정말 내가 공부 수험 기간, 또 목표 이런 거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자마자 직후에 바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제 생각으로는 영어 단어를 먼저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 자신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자마자 바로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직장인이나 이렇게 다른 일을 지금 하시는 도중에 공무원 시험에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뭔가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요. 근데 또 약간의 영단어 같은 경우는 이 공시에서 가장 어려운 과목이라고 할 수 있는 영어에 대한 기초를 먼저 좀 다듬을 수 있고, 그리고 다른 공부를 하기에 앞서 조금 이제 밑 바탕을 다져놓으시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약간 뭐 갈팡질팡 하는 분들이나 조금 이렇게 해볼까 말까 하신 분들도 지금 당장 영단어장 뭐 주에서 구하셔서 당장 영단어부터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초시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는 또 생각 드는 게 가장 먼저 앞서야 되는 거는 조금의 마음가짐이라던가 각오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어떤 일을 할 때 특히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 되게 경쟁률도 되게 치열하고 또 주변에서도 많이들 하고 계시는 도전이잖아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내가 이 시험을 왜 준비하는지나 또한 이 시험 공부를 하면서 조금 뭔가 원동력이 될 만한 그런 것들을 많이 마음속에 갖고 계셔야 좀 길고 긴 수험 생활을 좀 더 잘 이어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